플로리다 어느 날 아침 85살의 앤서니가 숨을 쉬지 않는다는 신고가 접수됩니다. There was no indication of foul play, no signs of trauma, no signs of forced entry to the residence. It looked like Anthony Tomaselli just died basically of old age. 그러니까 노령의 사망 전 암과 심장 질환을 앓고 있었다는 점을 감안해 그의 사인을 자연사로 분류했습니다. 4년 뒤 앤서니의 사인을 재조사하게 됩니다. 제조사할 만한 근거가 있었나요? 다른 사건이랑 뭔가 겹쳤나 봐요. 제보가 있었던가. 마시라는 남성이 경찰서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는 놀라운 이야기를 털어놨습니다. <놀람> 앤서니가 노 i 으로사망 e 것이 n d e d 군가에 의해 살해당했다는 것이 h 습니다 자신의 제보가 사실임을 입증할 증거 영상도 제시했습니다. 증거 영상엔 한 여성이 등장합니다. 마시의 주장대로 화면 속 여성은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아... 아니 이게 뭘 자랑이라고 저렇게 말을 하고 있지? 언니랑 짠 정황도 있네요. 응. 영상 속의 인물은 바로 처젠가 간병인 간병인 간병인. 사망한 에스니의 둘째 딸 예순 한 살의 린다였습니다. 린다는 언니 메리와 함께 아버지를 살해하기 위해 다량의 수면제를 이용했다고 털어놨습니다. He was open his eyes. o e n his e y e we did a n s r e a i n g a n s r e a i n g us. 수면제로 아버지를 살해하는 데 실패한 두 사람은 결국 아버지를 질식시켜 말했습니다. 린다는 자신의 독단적 행동이 아닌 언니와 함께한 범행임을 강조했습니다. 린다의 충격적인 고백에 마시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척그 모습을 몰래 촬영했고 이를 경찰에 신고한 겁니다. 와, 지리치겠다. 왜, 왜 이랬지? 왜 이럴까? 하지만 he's just g t r i a l It could be a taxing law enforcement 마 씨가 촬영한 내용은 재판 과정에서 증거로 인정되기 어려웠습니다. 경찰은 증거 수집을 위해 마 씨와 린다의 대화를 직접 녹음하기로 했습니다. How are you doing? I'm good, yeah. What if I said I don't believe you about this story about stopping your dad's breathing? Yeah, <laughs> we didn't kill him. We euthanized him. We euthanized him. Anthony Marsh, he did a very good job at it. 린다의 범행 사실을 성공적으로 녹취한 경찰은 곧바로 그녀를 소환해 심문했습니다. 린다의 진술은 경찰이 녹취한 내용과 전혀 달랐습니다. 주무시다 돌아가셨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지금은. 경찰은 그녀에게 진실을 말해줄 것을 요청했지만, 그녀는 모르쇠로 일관했습니다. Um, <놀�ose> <놀�ose> 경찰이 모두 나간 뒤, 신문실에 들어온 사람은 바로, 린다의 언니 메리였습니다. 와. 사실 경찰은 린다를 심문하기 1 시간 전 이미 메리를 소환해 심문했습니다. You know why? I just a a okay. 아버지 앤서니의 사진을 보고 눈물을 흘리며 말을 잇지 못하던 메리는 마침내 결심한 듯 진술을 시작했습니다. She said to me. So with her. If it was 메리는 동생 린다와 함께 아버지 애 i n 를 살해할 계획을 세웠다고 순 we could 다그리고 i m 은혐 t o 부인하 s 린 u f f e r 받기 위해. agreed with her. It was premeditated. 리 이미 범행을 인정한 언니 메리와 신문실에 함께 둔 것입니다. 신문실 안에 CCTV가 있다는 사실도 인지하지 못한 듯한 린다는 언니 메리를 만나자 자연스럽게 범행을 자백했습니다. 그 i g is over o mine. m 그렇게 메리와 린다 자매는 아버지 앤슨이 살해 혐의로 체포됩니다. 딸들 둘이 모자르구나 애들이. 그런데 이렇게 그 공범이 있는 경우에 한 명이 어디 가서 저렇게 말을 흘리고 다닌다든지 먼저 자백을 한다든지 그런 경우들이 꽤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한번 봤던 그 사건에서는 청부 살인 사건이었는데 었둘다 증거가 뚜렷하지는 않지만 경찰은 모든 정황 증거를 갖고 일단 둘이 긴급 체포를 해가지고 음. 둘다 부인하고 있는 상태에서 교도소가 아니고 경찰서 유치장은 바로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는데 옆방에 넣어두었더니 어. 메모를 서로. 써서 서로 주고받은 게 발각이 어. 되어가지고 범죄가 드러난 사건들도 있습니다. 자매는 왜 여든이 넘은 아버지를 살해하는 걸까요? So hear from you what happened. My father was 치매를 앓고 있던 앤서니는 하루하루 상태가 악화됐고 누군가의 보살핌이 없으면 일상생활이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치매를 앓고 있던 앤서니는 하루하루 상태가 악화됐고 누군가의 보살핌이 없으면 일상생활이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assisted Benin showed it to him. He was not happy. He bolted at it. He knew he didn't want to go there. Right. And he was getting very angry and very stomp his feet and he would call us, who made you the jury and the judge and make the choice for me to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잔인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4년 만에 밝혀진 사건의 진실. 사건 당시 현장에 출동한 구급대원은 왜 앤서니가 죽었다고 의심하지 않은 걸까요? 자매는 대체 어떤 행동을 한 걸까요? 사건 당일 아버지의 숨이 완전히 끊어진 것을 확인한 자매는 9 1 1에 신고했습니다. 구급대원들이 doing... 현장에 왔을 때 자매가 한 것은 바로 I came and I said you need to get off your father now. We're going to continue. And I said continue CPR on him, please. CPR on him, please. CPR on him, please. 자매들이 했던 행동은 바로 심폐소생술이었습니다. 자매는 아버지를 살해한 뒤 9.11에 신고했고 이를 은폐하기 위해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던 것처럼 꾸민 것입니다. Yeah. I knew he was dead. I knew he was dead. You knew he was dead. Because you killed him. Yes, I knew he was dead. Because he p e e his pants. But you did it for more of a show. When the paramedics came in. you w r e doing chest compressions 심폐소생술을 하는 자매의 간절한 모습에 구급대원은 살인을 의심할 수 없었고 그렇게 헨셔니의 사망 사건은 부검 없이 자연사로 종결됐습니다. 자매의 이해할 수 없는 만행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we didn't kill we euthanize them we euthanized them i thought i euthanized an them and put them on the I couldn't h a n d l e watching my father suffer this way we could I'm okay. 두 살인범은 자신들의 범행을 정당화하고 있었습니다 and we were kind of doing the right thing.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 아버지를 잔혹하게 계획살이한 자매는 니우침이라고는 없어 보였습니다 나는 어떤 후회와 반성의 순간이라도 있지 않았을까라고 기대를 했거든요 그렇죠. 정말 네. 그냥 쏘네요 I mean, how rare is it for something like this to come around so many years later? You think the case is closed? But this wasn't even a cold case. Had, and for it to come back around uh, and not be a natural death and to be a murderer in a situation like this, it, it, this is rare. It's terrible that they put that much effort and thought into killing their dad. 과연 아버지를 살해한 두 자매에게 어떤 처벌이 내려졌을까요? 자매는 2급 살인에 대한 유죄를 인정받아 언니 메리는. 징역 1 5년형을선고받았고주도적으로 계획한 동생 린다는 징역 2 0년형을선고받았습니다주고 그림을 보여주고 그림을 보여주고 그림을 보여주고 그림을 여주고그림그림고 그림을 보여주고 그림을 보여을 보여주고 그림을 보 지금까지 노령의 아버지를 돌보기 싫다는 이유로 잔인하게 살해하고 교묘하게 사건을 은폐하려 한 세륜자매의 살인사건이었습니다.